안녕하세요. 스마트 조명 그리고 제어 시스템 전문기업 에스알테크입니다. 어제 진행했던 그 해외 직구 스트립 그 내용을 또 이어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느 제품이 더 발열이 많이 나는지 시험은 끝났고요. 결론은 필립스 세타플럭스 제품이 조금 발열이 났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필립스 세타플럭스 스트립은 방열판 작업을 하는 걸 권장을 하기는 합니다. 그렇지만 방열판이 없더라도 이 정도 온도면은 문제 없다 판단이 되고, 그래서 아마 필립스에서는 어, 방열판을 안 해도 된다라는 이런 느낌으로 스트립을 고정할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를 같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반면에 Auxmer라고 하는 이 해외 직구 스트립은 와트가 높으니까 역시나 발열이 조금 더 높으니까 어, 이 스트립은 무조건 방열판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전력은 거의 동등하지만 발열이 해외 직구 제품이 조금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궁금해 하시던 밝기 비교입니다. 그리고 또 광질도 제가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밝기를 측정하는 이 스펙트럼미터, 이거는 조도 측정도 되거든요. 그냥 단순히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계측기에 대한 교정을 받았습니다. 따끈따끈합니다. 이게 이천이십사 년 칠월 달에 이제 교정을 받았고, 교정비만 해도 몇십만 원 들었습니다. 이거를 가지고 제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렇게 줄을 이렇게 깔아 놨거든요. 깔아 가지고 그냥 원래는 광속계 더 비싼 설비에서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굳이 발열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중복되는 제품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래서 어 제가 취급할 생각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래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간이식으로 해가지고 동등한 위치에 놔두고 이 스펙트럼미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탁 찍어 가지고 밝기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밝기를 측정했을 때 나머지 광질도 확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시험하는 구간은 주광색 구간만 시험을 할 겁니다. 밝기 측정에 앞서 가지고 스펙표를 보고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고 측정 결과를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필립스 세타플럭스 스트립의 성능을 한번 볼게요. 자, 삼만 시간 lifetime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사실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저항이나 이런 것들이 뭐 수명을 약간 단축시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 시트, 이 내용을 봤을 때 세타플럭스 strip의 전구색 구간과 주광색 구간에 파장대라든지 광성능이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. 전구색 구간이 확실히 어둡습니다. 원래 전구색 쪽이 광효율이 낮게 나오는 건 당연한 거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필립스 세타플럭스 strip의 일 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광성능 주광색 구간입니다. 어, 한 이천 루멘, 이천 루멘이고 그리고 이십 와트죠. 그래서 광효율은 한 백 정도가 나옵니다. 백은 아닌 걸로 나오네요. 구십팔 루멘 per 와트. 그리고 색온도는 육천오백 켈빈. 그리고 조금 신경 써서 봐야 될 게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보면은 쓰리, max가 쓰리 에스디씨엠이라는 게 있죠. 어, 이거는 엘이디 칩의 좀 품질이라 해야 되나? 그 품질 완성도가 얼마나 좋으냐, 이걸 말하는 건데, 메가단표라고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, 삼이라는 거는 정말 괜찮은 성능의 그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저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오라는 걸 많이 쓰는데, 그걸 보고 파이브 스텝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거는 쓰리 스텝이거든요. 쓰리 스텝이 더 좋은 거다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시중에서 파는 제품들은 거의 다 파이브 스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이게 괜찮은 거죠. Auxmer 제품에도 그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어 가지고 같이 동등하다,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필립스 세타플럭스 strip은 연색성이 팔십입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, 필립스 제품은. 그리고 자, 이제 Auxmer 삼십팔 와트짜리 제품이죠. 이 제품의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쓰리 에스디씨엠이라고 있죠. 동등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시중에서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 일반 조명 사면은 이 정도 수준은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수명은 그냥 칠 년 보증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보증해 줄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. 필립스 세타플럭스 strip은 제가 직접 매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소비자분께 제품을 판매를 했다 그랬는데 불량이 있었다 그러면은 strip을 그 양면 스티커를 벗겨내고 어, 다 만졌는데 그 불량이 발견됐다 하면은 어, 저희는 일 대일 교환을 해드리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저희 대리점 쪽에서 일 대일로 교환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그 원인이 문제가 있는 게 확실히 확인이 되면 교체를 무상으로 해드리는데, 어, 이 Auxmer 제품은 해외 직구 제품이고 어떻게 국내에 보증을 해줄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씨알아이 구십오, 필립스 세타플럭스 씨알아이는 팔십이고 어, Auxmer strip은 구십오입니다. 일부러 제가 구십오로 산 거고, 구십오 연색성은 상당히 괜찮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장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 중에서 맨 우측 자료거든요. 이 우측이 제가 구매한 스펙이고 가장 좋은 등급입니다. 어, 여기에서 연색성이 구십오 이상으로 제가 구매를 한 것이고, 이제 광효율을 한번 볼게요. 어, 이 제품이 광효율이 구십오 루멘 퍼 와트라는 기준으로 적혀 있다라는 건 거의 필립스 세타플럭스 strip과 광효율이 동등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동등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고연색 제품은 한 팔십 정도 되는 연색성의 제품보다 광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그 문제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부분을 의심을 합니다. 그럼 필립스 세타플럭스보다 조금만 어둡던지 그 정도 기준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광성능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막 교정받은 스펙트럼 메타 전원을 켭니다. 커버는 먼저 닫혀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켜가지고 자체 교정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교정이 이제 끝났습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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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그리고 제가 밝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베이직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. 제가 세 번 연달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마찬가지로 중국 직구 제품도 세 번 연달아 측정을 할게요. 자, 전원을 켰습니다. 자, 이제 커버를 벗겨내고, 자, 엘이디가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광센서가 아래로 가도록 하고, 측정을, 자, 일 번 첫 번째 실험, 밝기가 육천오백이십일입니다. 자, 두 번째 밝기가 육천사백입니다. 세 번째, 자, 육천사백사십사, 육천오백으로 기억을 할게요. 가장 높은 수치만 제 머릿속에 집어넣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해외 직구 Auxmer라는 제품입니다. 자, 센터로 하고, 자, 이제, 어, Auxmer 제품 측정을 하겠습니다. 이것도 육천 이상의 그 룩스가 나와야지 그 데이터 시트하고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사천, 사천육십구, 한 번 더. 자, 사천구십, 사천 정도가 나오네요. 자, 마지막 한 번 더.
네, 사천 정도가 나옵니다. 차이가 좀 많이 나죠? 와트는 똑같은데 밝기가 차이 나는 거죠. 자, 이제 스펙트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일단 전원은 좀 끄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스펙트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쫙 나오고, 이거보다는 씨알아이 지수를 보는 게 좋겠죠. 어, 연색은 구십육 점 사가 나옵니다. 괜찮아요. 그리고 R라인 값은 팔십구 점 오. 그럼 이제 세타플럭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원을 켜고, 자, 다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전원을 좀 끌게요. 자, 육천사백. 그리고 이제 스펙트럼 씨알아이. 어, 씨알아이 값은 팔십삼 점 사입니다. 자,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나는 조금 밝고 고연색 되는 스트립이 필요해 하시면은, 어, Auxmer 이 해외 직구 제품을 구매하셔가지고 방열판을 무조건 필수로 작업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어, 나는 우물 조명이나 이런 간접등을 최대한 좀 주조명 목적으로도 사용하는 그런 밝은 조명이 필요해 라고 하시면은 필립스 세타플럭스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어제 댓글에 있었던 내용처럼 엘이디 간격이 상당히 촘촘한 해외 직구 제품과 그렇게 촘촘하지 않은 필립스 세타플럭스 제품 장단점이 있거든요. 자, 작업성은 무조건 세타플럭스가 좋아요. 왜? 간격이 서로 좀 넓다 보니까 이거를 절단하고 연장하는 작업이 쉬운데, Auxmer 제품은 보시면 너무 가까워요. 너무 가깝다 보니까 이거 납땜을 할 수가 없죠. 그리고 연장 커넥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그 작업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도트가 보이는 게 최대한 싫고 나는 그냥 무조건 고연색 제품이 필요해, 작업이 조금 어려워도 상관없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기본적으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필립스 세타플럭스를 구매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. 뭐 소비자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